한나라당이 2012년부터 시행되는 재외국민 선거와 관련해 우편이나 인터넷으로도 선거인 등록을 신청할 수 있도록 하는 공직선거법 개정을 추진하고 있습니다. 어제 오전 한국 국회에서 열린 최고위원회의에서 안상수 대표는 재외국민의 선거인 등록 신청을 우편이나 인터넷을 통해서도 신청할 수 있도록 하는 공직선거법 개정안을 발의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 현행법에 따르면 재외국민은 선거인 등록과 투표를 할 때 직접 공관을 방문해 등록 신청을 해야 하고 투표 역시 공관에서 하도록 되어 있어 불편함과 경제적 손실이 있다는 문제가 제기되고 있습니다. 이에 따라 안상수 대표는 재외국민 수와 거주지, 교통여건 등을 고려해 공관 외 시설에도 추가적으로 재외투표소를 설치할 수 있도록 법을 개정할 필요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. 한편 고흥길 정책위 의장도 오는 11월 중간선거관리위원회 예비조사 때 관련 법조항을 고치도록 하겠다고 밝혔습니다.